무지를 자랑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스스로가 똑똑을 장착할 수 있는 그것이 궁금하다. 지금부터 어떻게 고고싱! 놀아본 언니와 부동산 할래! 놀아본 언니와 부자 될래! 놀부 여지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놀부여지영입니다. 일주일 동안 여러 가지 일들도 있었고 제가 몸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아서 여러분들에게 활기찬 얼굴 못 보여드릴까봐 부득이한 사정으로 짤 영상으로 대신 했었는데 너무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요즘 일교차가 아주 큰데요. 저녁에는 아직 쌀쌀해요. 아침에도 마찬가지고. 근데 낮에는 여름 날씨예요. 저 오늘 반바지 반팔티 입고 일을 했는데 감기 어떻게? 감기 조심하세요. 네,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 영상은 신축 건물 지으시는 분들 많아요. 내가 괜히 지으면 뭔가 쌀 것 같고 예전에 이렇게 신축 건물들을 많이 짓기도 하시고 짓는 와중에 구입하시는 분들도 많았었는데요. 그런 분들 이 영상 꼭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2018년도 1월 1일부터 갑자기 생긴 양도세 외에 신축 건물에 대한 가산세라는 게 생겼는데요. 신축 건물 지으시고 소유하신 분들 꼭 이 영상 보셔야 될 겁니다. 이게 도대체 뭔지도 모르고 그냥 몰랐어요 하고 당하시는 분들 많으셔서 오늘 이 영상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1가구 1주택이 아니고 이렇게 신축 건물을 소유하고 계시는 분들도 이 영상 꼭 한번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양도 가산세 그 부분 때문에 많이 울고 불고 하시는 분들 주위에서 보게도 되고 또 그걸 알고 어떻게든 잘 처방하시는 분들도 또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양도세, 그 중에서도 새로 발생한 신축 건물에 대한 가산세, 지금부터 그것이 궁금하다. 어떻게 고고싱 할 건데요. 뭘 준비해요? 노트 준비하시고요. 오랜만에 화면 영상 함께 하겠습니다. 네, 화면 영상 나왔는데요. 신축 건물 매매 시 양도가산세 5%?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일까요? 양도세와 별도로 신축 건물을 팔을 때는 이제는 가산세가 5%가 붙는데요. 자, 지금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소득세법 제 114조의 2에 의하면 환산가액 적용에 따른 가산세라고 나오는데, 이렇게 보면 이 내용이 도대체 뭐요? 나 아무것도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 있는데 제가 누굽니까? 놀부 여지영 아닙니까? 알기 쉽게 풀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2018년도 1월 1일부터 시행됐는데 도대체 이 법은 왜 생긴 거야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간략하게 한번 설명드려볼게요. 건축주가 건축 비용을 건축업자에게 정당하게 지불하고 세금계산서 현금영수증 실제 지출 비용을 건물 취득가액으로 신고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는데 실상은 그렇지 않거든요. 건축주들이 직영공사를 하고 건축업자들에게 실제 건축 비용을 일일이 하나씩 다 소명자료로 받기는 쉽지는 않아요. 인건비도 그렇고 요만한 뭐 수정까지도 다 나간 거를 일일이 다 그렇게 자료로 만들긴 쉽지 않으니까 나라에서 건물을 그렇게 신축을 지을 땐 또 각자마다 이게 공장에서 찍어내는 게 아니다 보니까 금액을 그냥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해서 환산가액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환산가액을 적용하다 보니까 신축 건물을 취득하고 또 이걸 팔을 때 좀 절세가 됐어요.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원시취득, 보존등기만 하는 건물을 일부러 구입하시는 분들이 있었거든요. 그 계산법은 제가 조금 이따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정부가 나선 거야. 국세청에서 이를 조세 회피라고 판단한 거죠. 그래서 소득세법을 개정해서 이런 환산가액으로 취득한 신축 건물에 한해서 5년 이내에 매매 시에는 이 건축분의 환산가액의 무조건 5%를 어떻게 가산세로 부과한다는 거예요. 이 5년 이내에 팔았을 땐, 5년 이후에 파는 건 사실 실소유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내가 진짜 내 집 지어서 실소유하는 자들은 건들지 않겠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개인이 직접 직영했을 때 공사하는 것도 조세 탈루가 많기 때문에 이를 막기 위해서 이 가산세 외에도 공사 가능한 범위를 축소하는데요. 이제는 개인이 짓는 건 진짜 개인이 사용하는 목적 외에는 무조건 건설회사, 종합면허 있는 회사 껴서 해라. 왜? 그래야 투명하니까. 그래서 조세 탈루를 막기 위해서 이 두 가지 세법으로는 가산세를 만들고 건축법으로는 건축공사 범위를 축소한 건데, 이 부분에서 또 이제 다시 또 제가 세분화돼서 설명드릴게요. 여기서 환산가액, 난 도대체 이 환산가액이 뭔지 모르겠어 하시죠? 취득가액 중 실지거래가액을 확인할 수 없을 때는 이렇게 매매사례가액이나 감정가액, 환산가액을 쓰는데요. 환산가액은 평가가 곤란하기 때문에 이런 공시시가로 평가하는 기준이 많아요. 환산가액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취득가액을 적용할 때 실질적으로 취득하는 가액이 확인할 수 없는 경우에 이 환산가액을 적용합니다. 그럼 계산법 한번 알아볼까요? 양도가액 곱하기 양도 당시 공시지가, 이거는 제곱미터 기준입니다. 분의 취득 당시 공시지가, 이거를 환산 취득가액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 숫자 한번 넣어서 계산해 볼게요. 내가 양도한 금액이 7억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양도 당시 제 공시지가는 100만 원이야. 언제? 2018년도에. 그런데 2017년도에 취득 당시 공시지가는 95만 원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100분의 95, 7억 곱했죠? 환산가액 얼마 나와요? 6억 6,500이 나오죠. 도대체 이게 뭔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토지를 2억에 만약에 구매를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내가 건물을 4억에 지었다 생각했을 때 이게 6억이라고 하면 내가 양도차익이 얼마가 나요? 1억이 나죠. 1억이 났는데 이 1억을 지금 봐요. 1년 만에 팔았다라고 하면 양도세가 50%가 나가야 되겠죠. 그러면 1억이면은 빼고 그래도 3, 4천은 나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해서 팔면 6억 6천5백에 대해서 7억 마이너스가 되면은 3,500인데 내가 이거 취등록세 들어간 거 뭐하고 하면 실질적으로 내 차익을 필요경비를 빼면 1,500 정도 남는다라고 하면 세금이어봤자 몇백만 원밖에 안 낸다고. 내가 눈에 보이는 건 1억의 차익이어도 실질적으로 환산가액으로 해서 계산을 한다면 몇백만 원밖에 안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 지금 이런 법이 나왔는데 공시지가는 사실 1년 지난다고 공시지가가 뭐 몇백만 원씩 올라가는 거 아니잖아요. 거의 지방 같은 경우에는 몇만 원이나 뭐 몇십만 원 거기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1억 환산 취득가액으로 했을 땐 양도세가 많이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이제는 나라가 나섰다고 했죠. 2억은 토지 비용 확실히 네가 나갔어. 그러면 이 5억에 대해서는 건축분으로 생각을 하고 이 부분을 어떻게 5% 무조건 네 해서 내 세금은 얼마? 2,500만 원에 예를 들어 이거에 대해서 차액에 대한 세금이 뭐 700이다. 양도세가. 그러면 양도세와 별개로 이 2,500억을 더하면 3,200이라는 양도세가 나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 가셨나요? 자, 지금 정리 한번 들어가 볼게요. 나는 얼마에 7억에 양도를 했어. 양도 당시 공시지가 얼마라고 했어요? 100만 원이라고 했어요. 기준을 어떻게 제곱미터라고 하라고 했어요. 2018년도에 100만 원이었던 거 2017년도에 제곱미터당 취득 당시 공시지가는 95만 원이었던 거야. 그러면 7억 곱하기 0.95 하면 6억 6,500이라는 뭐가 나와? 환산 취득가액이 나와요. 그럼 내 차액은 얼마가 돼? 3,500인데 내가 이거 살 때 토지하고 건물 취등록세 들어갔을 거 아니에요. 그 정도 필요금 빠지죠. 그러면 그게 2천만 원이라고 했을 때 실질적인 내 양도 차액이 나는 1억이라고 보지만 환산 취득가액으로 했을 때 난 1,500만 원이라는 거야. 그러면 1년 안에 양도세 50% 내야죠. 700만 원은 내야 되는 거야. 뭘? 양도세를. 그런데 이게 2017년 12월 31일까지는 이렇게 해서 오히려 원시취득하고 보존등기에서 세금을 덜 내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일부러 그런 건물을 사고 일부러 그런 건물을 짓고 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2018년 1월 1일부터 어떻게 됐다고 그랬어? 2억 토지 비용이라고 했죠? 2억 빼면 무조건 건물을 얼마? 5억이라고 계산을 하면 이 5억에 대해서 나는 이제 너한테 가산세를 물을 거야. 무조건 5%. 그럼 그게 얼마야? 2,500이죠. 2,500 더하기 뭐를 내야 돼? 700을 하면 2,500에 대한 가산세 별도로 양도세 내야 된다고 했어요. 이거 두 개 합하면 3,200이에요. 예전에는 몇백만 원밖에 안 내던 걸 이젠 3,200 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 부분 잘 인지하셔야 돼요. 그런데 5년이 지나면 이거 없다고 했어요. 그리고 9억 미만 1가구 1주택 비과세예요. 그 혜택으로도 이거와 상관없이 세제 혜택 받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건축법에서도 이제 나라에서 규제를 하기 위해서 2018년도 6월 27일부터 시행됐어요. 이거는 건설산업기본법에 과거 2018년 6월 27일 이전에는 건축주가 직영으로 공사를 할 수 있었어. 어떻게? 주거용은 660,
1제곱미터 이하,
비거주용은 495제곱미터 이하는 누가 개인이 다 공사할 수 있었다고. 그런데 이 이상 됐을 때는 그때도 건설 면허는 필요했어요. 그런데 2018년 6월 27일부터는 건축주 직영공사 가능 범위가 200제곱미터, 평으로 한 60.5평 정도 이하로만 직영공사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비거주용, 거주용 예전하고 이렇게 다르게 한 게 아니고 이제는 모두 동일하게 몇 평? 60.5평, 200제곱미터 이하만 개인이 직영공사할 수 있다. 다가구, 다중, 다세대 연립주택 아파트는 면적에 상관없이 직영 건축이 불가능합니다. 건설면허 무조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런데 일반 상가나 근생 건물, 개인이 일가구로 쓰는 단독주택, 상가주택은 200제곱미터 초과 시에만 건설면허가 필요하고 미만일 때는 건설면허가 필요 없이 직영 가능하다. 실사용자들은 200제곱미터까지는 이해하겠다 이거야. 다가구 원룸주택 이제 지을 땐 무조건 건설면허 필요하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예전엔 200평까지도 건설면허가 필요 없었기 때문에 원룸 건물을 짓고 거기에 이제 오히려 상가 부분을 조금 증축해서 하시는 편법을 쓰시는 분들도 많았거든요. 나름 절세인 거죠. 절세를 이용하시는 분들 많았는데 이제는 이런 거 자체가 힘들다고 보셔야 돼. 종합면허가 있어야 건물을 지을 수 있다라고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될 거예요. 예를 들면 2018년 6월 이전에는 660제곱미터 이하 주거용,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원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공사 개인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건축비가 10억이야. 내가 건물을 지었을 때. 그러면 10억만 건축비가 나갔다라고 하면 이제는 부가세가 10%가 붙어요. 그러면 공사 비용이 얼마가 돼? 11억이 되겠죠? 그러면 종합면허 건설하는데 종합면허도 이문을 남겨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게 한 7에서 10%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거의 한 2억 정도가 더 들어가죠. 20%의 건축 비용이 더 부담이 되는 거야. 그래서 건축 허가를 2018년도 6월 27일 전에 엄청 많이 받아놨어요. 사람들이 이제 토지 가진 분들이 미리 허가라도 득해놔야지 종합면허 들어가면 나가는 지출 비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힘들다 해서 6월 27일 이전에 득한 토지만 구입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리고 이 부분 잘 기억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종합면허를 이용을 해. 그러면 원룸주택 같은 경우에는 부가세 환급 안 돼요. 그런데 상가 건물 같은 경우에는 부가세 환급이 가능해요. 그래서 오히려 상가 건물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크게 많이 차이 나는 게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세금 부분에서. 그런데 이제 원룸주택 같은 경우는 내가 부가세를 냈다고 해도 부가세로 다시 환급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원룸주택이 조금 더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이 피할 방법은 도대체 뭔가?
첫 번째, 1가구 1주택자로 9억까지 비과세 혜택 보실 수 있어요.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이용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신축 준공 후에 내가 5년 이상 보유를 하는 거야. 내가 내 집, 나 투기 목적 아니에요. 내 집만 내가 갖고 싶어. 근데 그것까지도 세금 매기나? 안 되지 않아? 정부에서도 그 정도는 이해해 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내가 환산가액을 적용했다 하더라도 가산세는 5년 이후에는 없다. 그리고 세 번째, 신축할 때 이 취득 관련해서 모든 증빙 자료들을 하나같이 다 보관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 소명자료를 제출을 하시는 거야. 난 이 돈 다 들어갔다 이거야. 그래서 꼼꼼하게 실제 취득가액을 다 준비해 놓으시면 내가 들어간 돈 확실하니까 그러면 좀 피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사실 이 방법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항상 세법은 주기적으로 바뀝니다. 내가 그때 맞춰서 매도 매수 잘 할 수 있게 세금도 잘 피해서, 그러니까 안 되는 게 아니고요. 절세하는 방법이 제일 중요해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세는 돈부터 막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 있었어요. 7년 11월 달에 파신 분이 1월 5일 날 잔금 치르신 분들이 있어요. 가산세 맞으셨습니다. 그랬을 때는 오히려 뭐 땡겨서 잔금을 치를 수도 있었던 부분인데 너무 안일하게 생각하셨던 거지요. 그러니까 그렇게 무지하게 무조건 당하시는 게 아니고 요때 요때 그럼 내가 지금은 조금 안 팔고 보유하는 게 좀 낫겠다 하셨다가 또 요런 게 잘 또 풀릴 수도 있거든요. 그럴 때 또 파셔도 되는 거고요. 예전에 저 같은 경우에 2억대의 건물을 사는데 제가 거의 취득록세를 1,000만 원을 냈어요. 그때는 1가구 2주택자는 무조건 취득록세 2배 내는 게 있었거든요. 지금은 없죠. 그러니까 그럴 때 저는 됐어요. 그때는 바보 같았다고 했잖아요. 무지해서 당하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똑똑하실 수 있는 놀부가족 되세요. 스튜디오 나와주세요.
네! 어떻게 오늘 영상도 잘 보셨나요? 나름 여러분들에게 알기 쉽게 만들어 드리려고 노력했는데요. 이해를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해가 아직 안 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더가 아니고 여러 번 보고 이제는 여러분들 걸로 소화시켜서 매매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든지 내가 알고 나면 두려울 게 없는데 나는 몰랐어요, 몰라요 하고 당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런 분들 이제는 몰랐어요만이 답이 아닙니다. 알고 처방하셔야죠. 사실 세금 같은 경우에는 많이 헷갈리고 항상 공부하게 돼요. 왜? 세법은 계속 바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책은 어떻게 파도와 맞부딪히지 말고 즐기라고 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냥 나 몰랐어요, 알아서 해주겠지, 그냥 무턱대고가 아닌, 무지는 자랑이 아닙니다. 몰랐어요? 모른 거 자랑 아닙니다. 누가 알아서 해주겠지가 아닌 본인 스스로가 잘 알고 할 수 있는 똑똑한 놀부가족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몰라서 무지해서 네가 알아서 하겠지 하고 남만 믿고 남 탓 하시는 그런 어리석은 놀부가족 되시지 마시라고 오늘 영상 만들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사랑하고 내일은 더 사랑할게요. 항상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뿜뿜 해드릴 수 있는 놀부 여지영, 오늘 영상도 좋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우리 모두 뭐가 될까요? 부자 한번 돼봅시다. 어떻게? 부자 되자! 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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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